아, 이게 TV 토론에서 나왔던 소재가 이렇게까지 계속 얘기가 되는 게 있었나 싶을 정도로 지금 아주 정말 뼈 아플 것 같아요. 민주당에서 지금 그 내려달라고 계속 지금 그런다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제가 나눠서 설명을 좀 드리면 이재명의 핵심 전략이 그래 우리 도덕적이진 않아.
네. 네. 네.
그치만 일 잘해. 유능해였거든요. 근데 그게 깨지는 결정적 효과를 발생시키고 있는 거죠.
이준석에 비해서 너무 무식해 보여가지고 승수효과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이준석도 승수효과가 그게 좀 틀린 말인데 그 말조차 못 알아듣는 모습을 보였어요. 근데 승수효과가 사실은 경제학 원론 초반에 나오는 얘기잖아요.
아주 기초적인 부분.
아주 기초적인, 대학원생이 아니고 대학생만 되더라도 승수효과는 다 이해하는 아주 기초적인 내용인데 제가 볼 때는 이재명은 고시 공부하느라고 경제학 원론을 안 들은 게 아닌가.
네. 아, 그리고
네, 아예 경제학을 모르는 게 아닌가.
제가 아주 재밌는 댓글을 하나 봤는데요.
네.
자기 돈 안 쓰고 법카로 사 먹으면요, 커피값이 얼마인지 모른답니다.
네. <laughs>
<laughs> 이게 4,000원인지 5,000원인지 알게 뭐야. 나는 경기도 법카로 사다 먹는데 공무원들이 시켜줘가지고.
2019년에 본인이 알아봤다고 하면서 닭죽은 3만 원, 5만 원인데 커피는 8,000원, 10,000원이라고 본인이 얘기했거든요. 그러면서 120원이라 그랬어요.
저 이재명식 경제를 보니까요, 우리 시청자들이 오늘부터 저대로면 경제 활성화 진짜 쉬워요.
네. <laughs>
당장 주변의 고깃집 식당에 전화해서 한 30명 예약하세요.
네. 네.
그리고 나면 그 식당 사장님이 30명 올 줄 알고 뭐 채소도 사고 고기도 사고 돈이 돌고 돌잖아요.
네. 돈이 막 돌았어요.
그 다음에 노쇼 하면 돼요.
네.
그러면 돈이 돌았어. 경제 활성화 됐어. 대신 식당 사장님은 좀 죽어나가지만 뭐 경제 활성화 됐는데 이거 완전히 노쇼 경제학이에요.
네.
노쇼 경제학.
네.
연이어 사고가 터지는데 더 결정적인 건 오늘 방금 나온 기사입니다. PD님 한번 찾아주세요. 이재명이 오늘도 유세 현장에서 뭐라 말했는지 아십니까?
네.
커피 120원? 내가 틀린 말 한 거 아니다라고 했어요.
<laughs>
<laughs> 이 난리를 치고 이 사고를 치고도 자기 잘못을 반성하지 않는다는 게 유권자와 국민들 입장에서는 더 극혐인 부분이거든요.
네.
그런 모습 보세요. 커피 120원 발언 논란에 내가 틀린 말 했냐. 상인들도 동의하고 업종 바꿨다. 정치는 이렇게 해야 된다.
<laughs>
야, 대단합니다 정말.
닭죽 망해서 커피로 바꿨어요?
아, 대단합니다 여러분.
<laughs> 아니, 실제로 그런 사람이 있어? 닭죽 망하고 커피로 바꾼 사람? 아니, 스타벅스도 8,000원, 10,000원을 못 받는데 도대체 어디서 8,000원, 10,000원을 받는 거예요?
명품과 그러니까 스타벅스가 8,000원 10,000원은 무슨 스페셜 커피 막 이런 거 있잖아요.
네. 그렇죠. 받아.
사양 고양이 똥으로 만드는 루아 커피 <laughs> 막 그런 거예요.
네. 아니, 120원짜리 재료비를 가지고 어떻게 8,000원짜리 커피를 받아요?
그런 거.
그럼 말이 안 되는 소리지.
아, 그러니까 법카만 써서 모르는 거예요.
예.
물가를 모르는 거예요. 법카만 써서.